체코가 대형에 이어 소형 원전 사업 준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영국 롤스로이스 에스엠알과 소형 모듈 원자로 부지의 시추 조사를 수행하고 있는데요. 이 소식 구독, 좋아요와 함께 보시죠. 체코 에너지 기업 씨이제트가 테멜린 원전 부지에 에스엠알을 설치하기 위한 시추 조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첫 조사는 삼 년 전부터 시작됐는데요. 삼십 미터 깊이의 시추공 네 개를 뚫었고요. 이어 오십에서 구십 미터 깊이의 아홉 개 시추공까지 확대해 조사 중입니다. 결과는 내년에 규제 당국에 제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씨이제트는 이미 작년 시월 영국 롤스로이스를 SMR 파트너로 선정하면서 지분 이십 퍼센트를 취득했죠. 테멜린 부지를 활용해 최대 삼 기가와트 규모를 확보하고 이천삼십 년대 중반에는 첫 에스엠알을 건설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체코 정부는 이천오십 년경 삼십에서 오십 테라와트 시의 전력 부족을 예상하고 있는데요. 최소 삼백 메가와트급 SMR 십 기를 짓겠다는 계획입니다. 흥미로운 점은 대형 원전 사업은 한국 수력 원자력을 중심으로 한 팀코리아가 담당하고 있다는 건데요. 총 이십사조 원 규모의 두코바니 원전 이 기를 건설하는 프로젝트가 이미 진행 중이죠. 총 이십사조 원 규모의 두코바니 원전 프로젝트가 이미 가시화되고 있는 지금 한국 원전 기술이 유럽 무대에서 입지를 제대로 다질 수 있을까요?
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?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